아멘. 6월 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3장 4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을 지키라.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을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23장은 절기에 대한 이야기예요. 절기. 그래서 절기를 쫙 설명하시고 그 절기를 지키도록 하나님이 규례를 정해놓으신 거예요. 이 절기라는 말은 이게 우리말로 참 번역하기가 애매해요. 참 딱히 마땅한 단어가 사실은 없어요. 정확하게 요 히브리어 원어를 표시할 수 있는 그 의미를 그대로 담아낼 수 있는 우리말이 사실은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냥 절기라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해놨는데, 이게 이제 정한 때, 특정한, 하나님이 특정하게 지정한 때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정한 그 특정한 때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나는 그때를 절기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해요. 자, 지금 하나님께서 출애굽기에서 성막을 만들으라고 그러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딱 만들어 놨어요. 그랬더니 레위기로 딱 건너오자마자 그 성막을, 출애굽기에서는 성막이라고 불렀던 그 성막을 레위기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회막 이렇게 불러요. 회막. 하나님이 백성들과 만나는 곳이다. 이런 의미로 회막. 그 회막을 오헬 모에드 이렇게 말해요. 그 오헬 모에드라는 말을 우리말로 회막 이렇게 번역했는데, 이 모에드라는 말이 절기라는 말이에요. 지금 번역해놓은 절기. 그러니까 오헬이라는 말은 천막이고 모에드는 모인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천막 앞에서 하나님과 백성들이 모이는 그것을 회막 이렇게 불렀는데, 그 모에드, 모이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안식일날 모여라, 유월절에 모여라, 초막절에 모여라, 뭐 오순절에 모여라, 이렇게 모여라라고 절기를 정해놓은, 그 때를 정해놓은 그것을 모헤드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말로 지금 절기 이렇게 불렀어요. 이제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24절기가 있잖아요. 그때 거기 자꾸 우리가 혼동이 될 수 있는데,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회막 앞에서 하나님 앞에 모여서 성회를 드릴 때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요때 회막 앞에 모여서 성회를 제사를 드려라. 요때 제사를 드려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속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 정결함을 위해서 제사를 드렸는데 이번에는 지정한 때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라. 이런 의미예요. 이게 이제 절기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그 절기의 가장 첫 단추가 안식일이에요. 안식일. 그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이렇게 말해요. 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데 이 안식이라는 말이 샤벳, 샤밧 이렇게 말해요. 샤밧 혹은 샤벳. 예. 근데 이게 언제 쓰였냐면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복을 주시고 안식하셨다. 그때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 주시고 안식하셨다. 그 안식. 그 안식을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천지 창조하셨던 그 안식. 근데 이 안식이라는 단어를 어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마는 샤벳 그러는데 그 벳 중간에 들어있는 철자 중에 베트라는 이 철자가 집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그 집. 그런데 이 집이라는 말, 이 말은 아주 의미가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그랬죠? 복주사. 이 복이라는 말을 바라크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히브리어로 바라크. 그 바라크는 벳, 레쉬, 카프 이렇게 세 글자로 돼 있어요. 그 벳, 벳이 뭐라고 그랬어요? 집이잖아요. 그런데 그 레쉬는 우두머리, 머리 혹은 대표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카프는 손을 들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 우두머리가 손을 드러내는 것을 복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그 말은 원래 어떻게 쓰이는 의미냐면 그 집에 우두머리, 가장이 손을 들어서 자기 주권을 행사하는 것을 바라크 이렇게 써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을 복주사라는 말로 썼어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자리에서 손을 펼쳐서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는 것, 그것을 바라크, 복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천지 만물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리에서 뭐 하시는 것? 온전하게 통치하실 때 그때 그것을 복이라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복. 그 복이 어디에서 주어지냐면 안식, 하나님의 안식, 샤베트. 그 안식에서 그 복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은 뭐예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리에서 세상 모든 만드신 천지 만물을 온전하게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것이 안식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 앞에 무릎 꿇고 그 통치를 온전하게 받는 것을 안식이라고 말하고, 그 안식의 상태를 누리는 것을 복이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너무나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에 이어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개념이 성경 전체의 근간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인간에게 펼쳐주실까를 보여주시는 것이, 그것이 구속사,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펼치심이라, 이런 의미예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절기, 하나님의 회막 앞에서 모여가지고 집회를, 성회를, 제사를 드리면서 집회를 하는데 그 첫 집회가 안식일이었고, 이제 오늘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집회를 이제 설명합니다. 자, 4절부터 14절인데 첫 번째는 5절이죠. 유월절입니다. 첫째 달 열나흔 날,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하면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해요. 자, 첫째 달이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년으로 삼은 그 해의 첫째 달이라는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년으로 삼은 때가 언제입니까? 이제 우리식으로 말하면 서기 0년, 뭐 서기 1년 이제 이런 식이죠. 우리 대한민국이 원년으로 삼은 이제 그 해, 그런 의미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년으로 삼은 때는 언제냐면, 자, 출애굽 때예요. 3개월 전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실 때 어떻게 꺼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게 하라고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나오게 하려고 하니까 막 바로가 못 나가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내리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살짝 표시를 줘요. 야, 이스라엘 백성들만 양 한 마리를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안에 들어가서 너희들은 그 고기를 먹고 있거라. 내가 이스라엘 애굽의 온 장자를 칠 때에 그 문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집만 넘어가리라. 유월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실 때 이스라엘만 구원을 얻어요. 그러니까 바로가 이스라엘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죽어나가는 그 고통스러운 장면을 보고 빨리 나가라, 이스라엘 너희 빨리 나가라 그러잖아요.
드디어 이스라엘이 해방이 된 거예요. 출발. 새 삶을 시작한 거죠. 그때를 하나님이 너희의 원년을 삼아라. 이 해를, 이 날을 너희의 원년으로 삼아라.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출애굽하던 그 해가 이스라엘의 원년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구원을 받는 이제 그때가 바로 유월, Passover, 유월 한다 이 말이에요. 페샤브라는 말, 넘어갔다, 죽음에 사다가 넘어갔다 이런 말. 그래서 그날을 유월절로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세요. 그래서 유월절은 이스라엘이 애굽의 속박에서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그날을 유월절이라고 이제 말해요. 그 유월절을 뭐라고 부르냐면 아빕월이라고 불러요. 아빕월. 1월, 2월, 3월, 정월, 이런 식으로 부르듯 그 정월, 1월 첫 달을 아빕월이라고 불러요. 아빕이라는 말은 첫 이삭이 나온다 이런 뜻이에요. 첫 이삭이 나온다. 아빕. 그래서 첫 이삭이 나오던 요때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나온 거예요. 요게 우리 양력으로 따지면 한 3월, 4월쯤 돼요. 이스라엘은 정월이고 양력으로는 3월, 4월쯤 돼요. 요때 첫 이삭이 탁 나오는 거예요. 그 첫 이삭이 나오는 그때로부터 50일을 지난 때를 오순절 혹은 맥추절 그러잖아요. 곧 첫 이삭이 나와가지고 완전히 수확하는 때예요. 그래서 요 첫 이삭이 나오는 요 때를 아빕월이라고 말하고, 요 아빕월에 드리는 첫 절기가 바로 유월절인 거예요. 유월절. 그래서 그 첫째 날, 첫째 달 14일 날 유월절을 드려라 이렇게 말해요. 자, 안식일은 7일 끝자락이었죠. 일곱 번째 날이었죠. 그 일곱 번째 날이 두 번 돌아올 때 유월절을 드려라 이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는 요 7, 다 7로 돼요. 7. 그래서 7이 두 번째 돌아오는 그 안식일이 두 번째 돌아오는 그 달을 유월절로 지키고, 그 유월절로부터 그 다음날 또 7일을 지키는데 그게 또 무교절이에요. 무교절. 이렇게 이스라엘의 절기는 모두 7로 돼 있어요. 7. 이 7이라는 말이 어떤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숫자, 성부, 성자, 성령의 3과 동서남북, 천지 사방을 의미하는 4. 이게 합해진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에 충만한 것을 의미할 때 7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7이라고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충만한, 세상에 충만한 그런 기간, 그런 기간이 안식이고 그 안식을 반복해가지고 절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태초에 안식일을 어겼던, 그 안식을 빼앗겼던 그 아담과 하와의 죄를 자꾸 되새기게 하고 동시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내었던 그날을 되새기게 만드는 것이요. 이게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원은 곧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다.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다. 요걸 지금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라 이렇게 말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6절로 8절은 그 유월절을 14일 날, 첫째 달 14일 날 유월절을 지키면서 그 다음 날부터 7일, 또 7일을 무교절로 지켜요. 무교절. 이 무교절이라는 말은 하그 함마초트라는 거 발음하는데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 때라는 말이에요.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 때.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 누룩이 없는 빵을 먹어야 돼요. 누룩이 없는 빵. 그 누룩이라는 말은 이제 뭡니까? 이 누룩은 빵을 부풀게 하잖아요. 밀가루를 부풀게 하고 곡식가루를 부풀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 넣어가지고 그 부풀지 않은 누룩을 넣지 않아서 그냥 그 딱딱하고 맛없는 그 빵, 그 떡을 일주일 동안 먹으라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자, 이 누룩은 성경에서 항상 뭐를 상징하냐면 인간의 죄와 부패를 상징해요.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16장 6절에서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러죠. 누룩. 그러니까 이 누룩은 곡식가루에 들어가서 그 곡식빵을 부풀게 한단 말이에요. 아주 이렇게 먹음직스럽고 폼나도록 쫙 이렇게 부풀게 하잖아요. 그 누룩, 그걸 상징하는 누룩. 그래서 그 인간의 죄를 상징하는 그 누룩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부풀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폼나는 인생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자기를 항상 폼나는 인생처럼 보이려고 했어요. 외식했고 형식적으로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자기를 잘 보이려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잘 보이려고 폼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죄란 말이에요. 죄. 자기를 폼나게 하는 것, 자기를 드러내는 것, 자기를 자랑하는 것, 요게 죄예요. 그러니까 죄가 우리 속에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그렇게 발효시켜요. 우리를 자랑하는 인생, 폼나는 인생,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삶을 살게 만든단 말이야.
누룩이 밀가루를 부풀게 해서 폼나게 만들듯 그렇게 만들어내요. 그래서 누룩 없는 빵을 먹는다는 것은 곧 죄가 없이 순전한 떡을 먹는다는 거예요. 순전한 빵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를 뻥튀기 시켜주는 그런 죄악이 없는 순전한 떡을 먹어라. 순전한 떡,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악이 없는 순전한 떡이 누구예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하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거예요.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바르는 것이고, 무교절은 순전한 떡이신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순전한 떡이 되신 그리스도를 먹는 절기예요. 여기 무교절인 거예요. 무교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자기들이 그 구원에 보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일도 보태지 못했잖아요. 뭘 보탰어요? 오로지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더니 구원을 받았고, 그 어린 양의 고기를 방 안에 들어가서 먹고 있는 사이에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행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누룩 없는 빵을 먹는다는 것은 오로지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의 손만 쳐다보는 거예요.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는 것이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9절로 14절은 초실절에 관한 규례예요. 초실절. 무교병을 먹는 유월절을 14일날 유월절을 지키고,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는 중간에 어느 쯤엔가 안식일이 있어요. 꼭 그렇게 돼 있어요. 안식일이. 요 끝날에 안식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중간에 있을 수도 있고 안식일이 딱 있단 말이에요. 그 안식일 날, 그날 그 안식일 날 다음 날 첫 이삭으로 나온 그 보리, 그 곡식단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거예요. 이게 초실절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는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 가운데 중간에 어느 날 안식일 날이 지나면 그 다음 날 첫 이삭, 아빕이죠. 아빕. 첫 이삭을 곡식단을 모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 요게 초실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초실절은 아직 완전한 수확기, 50일이 지나서 맥추절을 드리는 완전한 수확기가 아닌 이제 막 이삭이 나와가지고 있는 요때 이제 하나님이 요때 첫 이삭을 드리라고 하는데, 요때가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보릿고개예요. 춘궁기. 그러니까 겨울이 지나고 이제 새봄을 맞아가지고 막 첫 이삭이 나오는 요때니까 얼마나 막 배고픈 시절이겠어요. 그러니까 막 곡식을 그때 막 먹으려고 그러는 걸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첫 이삭이 나온 곡식을 함부로 다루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 첫 이삭 곡식단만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라 뭣도 함께 드려요? 번제도 함께 드려요. 번제. 번제는 가죽을 벗겨내고 모든 걸 홀딱 태워드리는 제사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 번제를 그렇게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그 첫 곡식단이 나오는 그 모든 곡식은 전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게 바로 초실절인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린 양으로 유월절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유월절 어린 양의 피와 그리고 그 다음 날로부터 지켜야 되는 그 누룩 없는 빵을 먹는 순전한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는 무교절, 그리고 그 무교절을 지키는 가운데에 안식 후 첫날, 안식일 다음 날, 그 안식 후 첫날 드리는 그 첫 곡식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0절 이하에 보면은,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사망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의 부활도 사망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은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그러니까 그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안식 후 첫날이 되는 요게 사흘, 안식 후 첫날 사흘째 되는 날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땅에 묻혔다가 부활하신 날. 그래서 그것을 첫 부활, 아빕, 첫 이삭이 나왔다, 첫 수확물이 나왔다, 아빕 해가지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상징하는 그런 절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리라는 그 황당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십자가 제사로 죽으시잖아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가 우리의 그 예수의 피를 우리의 몸에 바르면 그 피가 우리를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서 우리를 구원한다는 그런 어마어마한 진리가 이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죄 없는 순전한 빵이 되셔서 생명의 떡이 되셔서 우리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얻게 하시고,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첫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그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계속 부활시켜내므로 완전한 열매, 곡식을 거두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참 기가 막힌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5장 6장 53절 이하에서 성찬식을 해주면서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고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영생이 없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살을 먹고 내 살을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그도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니까 요 인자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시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그런 이 레위기의 모든 율법을 당신이 다 성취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렇게 유월절 어린 양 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리고 생명의 순전한 빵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것, 그것이 곧 우리가 명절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교회 생활은 명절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 생활은 명절을 지키는 것이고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누룩을 다 제거하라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너희에게서 누룩을 없애야 된다. 묵은 누룩, 괴악한 누룩, 악독한 누룩을 내버리라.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으니까 우리는 누룩 없는 빵을 먹자 하면서 우리의 그 모든 더러운 죄들을 자꾸 내버리고 그리스도를 먹고 마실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생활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피를 바르고 순전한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그 첫 부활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교회 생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누룩을 자꾸 우리 삶에서 누룩을 제거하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악하고 더러운 누룩, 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부풀리게 하고 자랑하게 하고 우리를 뻥튀기 시켜서 폼나는 인생처럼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그 악하고 더러운 누룩은 우리의 이성과 의지와 우리의 힘으로 제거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오직 예수님의 피로만 씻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발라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전한 빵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먹고 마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부활하는 생명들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진리가 곧 신앙생활인 것을 깨달아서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신앙생활로, 교회생활로 모일 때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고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부활의 열매들이 다 되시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